비트코인 가격이 올라간 이유가 이티에프가 거의 대부분이라서 이티에프를 통해 자금이 모여도 비트코인이 거래되는 거래소로 많이 spillover돼서 넘어오는 게 이전 상승장보다는 훨씬 덜한 거죠. 이번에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비트코인 채택 관련해서 그러면 이제 좀 중요한 이슈들을 좀 짚고 가야 되는데, 어, 제가 이제 요거는 이사님 다른 영상에서 이제 본 내용들을 가지고서 한번 질문을 짜봤는데, 어, 사월 달에 이제 홍콩에서 웹쓰리 페스티벌이 열리고, 그리고 이 분기에는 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는데, 요거는 미국보다 더 진보적으로 현금으로만 했던 그 방식이 아니라 이제 현물을 통한 방식들도 같이 이제 진행을 할 수 있게 하겠다라고 해서 조금 더 한 발짝 더 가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중국 자본이 이제 유입되지 않을까, 또 이런 기대감들 나오고 있는데, 어, 중국 자본이 이 비트코인을 향해서 움직이게 될까요?
네, 저는 기정사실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기정사실이다.
중국은 지금 부동산과 주식의, 주식시장의 그 무브먼트가 너무 안 좋고 도저히 해결될 수 있는 방향이 잘 보이지 않아서 많은 사람들이, 다수, 절대 다수의 사람들이 이 그동안 부동산과 주식을 통해 가지고 자산을 불려왔던 많은 사람들이 지금 대체 투자 자산을 찾아 나서고 있어요. 이거는 뭐 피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중국이 뭐 당장 내일부터 뭐 지디피가 갑자기 마이너스 성장을 하기 시작하고 뭐 그러진 않겠지만 서서히 이제 노쇠에서 죽어가는 병자처럼 조금씩 이제 성장률이 더 바닥을 향해 갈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근데 이렇게 많이 이미 인구가 이렇게 많이 늘어나 있잖아요. 그리고 중산층이 그렇게 많아졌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인구보다도 많은 사람들이 십억 이상의 중산층이라고 하잖아요. 이 사람들이 그러면 가만히 있지는 않을 거예요. 뭔가의 대체 투자를 할 텐데 어, 외국 그 해외 주식이나 뭐 외국 이런 부동산이나 이런 데 투자하는 거는 아직도 이제 자본 제재가 굉장히 커서 힘들죠. 그래서 뭐가 그럼 가장 좋을까? 이제 결국에는 중국 본토에서도 비트코인 투자가 가능하냐 이걸 보면 되는데 가능하거든요. 아예 못하는 게 원래 법적으로는 지금 못하게 돼 있는데 또 일부 열어놨어요. 할 수 있는 방법들을. 그러니까 현금으로 살 수 없게 이렇게 은행 계좌 연동이 안 될 뿐이지 거래소 웹사이트, 웹사이트들도 다 들어갈 수 있고. 근데 또 홍콩이라는 곳이 이제 자유무역 지구처럼 우리나라에 그렇게 중국 당국의 입장에서도 좀 활용하고 싶은 게 있으니까 여기를 열어서 외국의 캐피탈이 들어오게 하고 또 국내 캐피탈, 국내에 묶여있는 자본도 외국으로 투자될 수 있게 하고 이런 이제 창구를 쓰려고 하는 거죠. 근데 이제 홍콩이 그 역할을 할 때 앞단에 내세우고 있는 게 디지털 자산입니다. 홍콩에서는 디지털 에셋이라고 부르는데 이 디지털 에셋이 비트코인 외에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결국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우리도 한번 내보겠다라는 식으로 지금 적극적으로 추진이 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중국 본토 사람들이건 홍콩에 있는 사람들이건 다 투자할 수 있게 되는 게 아마 거의 확실할 거고, 또 이제 중국의 부자들의 자금은 다 이제 패밀리 오피스라고 해서 그 자산 운용 전문으로 하시는 유명하신 패밀리 오피스를 통해서 들어오잖아요. 그런 분들이 아무래도 어, 관심을 가질 수 있겠죠. 이제 대체 투자 자산을 찾아야 되는 입장이지 않습니까? 그분들은 고객을 위해서 무조건 무위험 수익으로 연 십일 퍼센트 수익을 내야 되는 사람들인데 이걸 어떻게 낼 수 있을까? 부동산과 주식이 잘 안 되는데. 그래서 아마 비트코인에 대한 관심은 반드시 이제 그쪽에서도 커질 것 같습니다.
그럼 어떻게 보면 미국과 그리고 중국까지 이제 움직인다라고 했을 때는 실질적으로 이 채택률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도 더 많이 뛰어넘는 수준의 어떤 채택들이 이루어질 수가 있겠습니다.
맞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어, 중국과 미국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해봤는데, 최근에 또 전해진 뉴스 중에서는 카타르 국부 펀드가 비트코인에 투자하겠다, 딱 요런 뉴스가 있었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뭐 사실이 아니다라는 의견이 있습니다. 지금 아직까지는 뭐 기정 사실로 밝혀진 내용들은 아닌데, 향후에 중동의 국부 펀드들이 비트코인에 투자할 가능성 어떻게 보시나요?
카타르나 아니면 사우디 같은 이제 중동 국가들은요, 그 경제가 커온 특성상 비트코인의 가치를 깨닫기 좀 어렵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왜냐면은 이제 땅에서 나는 자원, 원자재인 석유를, 어, 석유라는 어떤 보물을 등에 업고 이제 국가 경제가 굉장히 발전을 한 스타일이잖아요. 그리고 뭐 그게 끝난 것도 아니고 이제 계속해서 그 석유 장사를 해가지고 결국 이제 국부를 유지를 할 텐데, 이 남아도는 돈을 그래서 어떻게 할 수가 없어가지고 사실 투자처를 찾는 거라는 더 인식이 저는 강해요. 필요에 의해서라기보다는. 근데 비트코인은 사실 그런 사람들 입장에서 봤을 땐 그렇게 매력적이지 않거든요. 돈 많은데 뭐 나 그냥 이거 가격이 오를 것 같아? 뭐 올라봤자 얼마나 오르겠어? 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분들, 이, 이런 국가들의 어떤 정책 결정자들이 관심이 있는 거는 어, 정권 유지에 도움이 돼? 우리의 어떤 왕조, 정권을 유지하는 데 있어 도움이 돼? 국민들의 어떤 뭐 열광을 사가지고 내가 좀 더 신임을 얻을 수 있어. 이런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런 게 비트코인이 그렇게 크게 도움이 되지 않을 것 같다. 그러니까 오히려 알트코인 그 중에서도 네, 그 중에서도 뭐 알더블유에이 요즘 핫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 real world asset, 뭐 사우디에도 뭐 카타르에도 여러 가지 뭐 비유동 자산들이 있을 텐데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한번 블록체인을 통해서 어, 실물 자산 토큰화 시켜가지고 거래하게 해주겠다. 국민들도 거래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약간 뭐 그런 선전을 하면은 좀 좋아하게 되겠죠. 국민들이 아무래도 재밌다고 생각할 거고. 그런데 관심이 더 갈 것 같고, 비트코인에 뭐 대규모로 투자하는 거는 물론 가능은 합니다만, 네. 가능합니다만 그렇게 큰 interest는 아닐 것 같다는 생각이 저는 듭니다.
아, 그럼 어떻게 보면 두바이 같은 이런 나라들, 뭐 아랍에미리트, 두바이 이런 곳들이 보면은 이제 웹쓰리와 관련된 키워드들이 많이 회자가 되는데, 그런 관점들이 이제 이사님께서 보시기에는 꼭 비트코인이라고 하는 그런 자산보다는 알트코인을 통한 어떤 기술적인 부분들, 이런 것들, 새로운 기술, 이런 데에 오히려 더 포커스가 맞춰져 있다라고 보신다는 거죠.
맞습니다. 예. 기술적인 진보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고 절대적인 펀드 수익률 때문에 비트코인에 투자한다. 이거는 관심 별로 없을 것 같다는 거죠. 네.
왜냐하면 이미 많은 돈들이 있고 오히려 나중에 어떤 미래 혁신들을 원한다라고 했을 때는 오히려 기술 관점이 그 국가들에게는 더 장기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이제 기술적인 부분들을 뭐 많이 이제 진보를 하고 있는데, 뭐 사실 이게 아직까지는 기술적으로 큰 진보를 했다, 이렇게 보기는 좀 어려운데, 어쨌든 비트코인 생태계에서는 많은 변화들을 이제 현재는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레이어 투 생태계가 좀 많이 활발해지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구글이 또 큰 관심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 이게 어떤 관점인지 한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인터넷도 우리가 티씨피아이피라고 하는 프로토콜 레이어를 통해 가지고 어, 대중화가 됐거든요. 그 전에는 인터넷을 각 회사들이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 회사의 인터넷과 다른 회사가 만든 인터넷이 호환되지 않았죠. 인트라넷이라고 했죠. 인트라넷이 사실 원래 인터넷의 이제 초창기 버전들이었는데, 그래서 야, 우리가 인터넷을 선도할 거야 이러면서 스스로 인터넷을 만드는 기업들이 많았어요. 근데 그게 다 어떻게 됐습니까? 다 사라졌지 않습니까? 모든 기업들이 다 이제는 인터넷에 접속을 하죠. 그리고 이제 뭐 자사 이알피 같은 걸 만들어서 거기에서 솔루션을 구동하는데, 이제 결국 네트워크라고 하는 거는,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네트워크라고 하는 거는 단일 프로토콜이 필요합니다. 이메일도 하나의 프로토콜로 동작하기 때문에 작가님이 지메일을 쓰시고 제가 뭐 네이버 메일을 써도 서로 이메일을 주고받을 수 있는 거거든요. 이제 탈중앙 네트워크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블록체인이라고 부르지만 그 탈중앙 네트워크도 그렇게 저는 발전할 거라고 생각해요. 여러 개의 블록체인 네트워크가 동시다발적으로 존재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하나만 있으면 되고, 그게 가장 직관적이고, 그러면 걔가 어떻게 발전을 하느냐, 계층 구조로 발전을 합니다. 비트코인이 가지고 있는 투명성, 시-, 가장 높은 신뢰도, 이런 것들이 이제 기본적인 이제 기술인데, 이게 문제는 느리다는 거죠. 너무 느려요. 십 분에 한 번씩 블록이 쌓이니까 확장성이 떨어집니다. 확장성을 해결할 수 있는 이 층 기술이 올라가는 거죠. 그리고 거기에서 이제 라이트닝 네트워크나 뭐 스택스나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아, 비트코인의 레이어 투다 이러면서 그게 이 층이에요. 이제 훨씬 더 빠르고, 그리고 예, 그렇죠. 빠르게, 훨씬 더 빠르게 비트코인의 transaction이 되게 만들어주는 그런 레이어. 그리고 그 위에 이제 뭐 기타 등등 다른 또 애플리케이션이 올라갈 수 있는 앱, 앱이나 뭐 다른 서비스들이 올라갈 수 있는 제삼의 레이어가 또 올라갈 거라는 거죠. 예, 비트코인은 레이어 투까지는 지금 라이트닝 네트워크나 아니면은 뭐 요즘 오디널스도 굉장히 핫하잖아요. 그걸 통해서 이제 밈코인들도 많이 만들어지고 하면서 이제 비트코인 레이어 투가 굉장히 활발해지고 있고, 요거의 가능성을 보고 이제 기업들도 여기 한번 투자해보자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비트코인 레이어 투의 활발해지고 있는 모습을 보면은 저는 확실히 인터넷 같은 기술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이제 말씀 주신 여러 가지 프로젝트들, 오디널스도 말씀 주셨고 스택스라든지 그리고 뭐 라이트닝 네트워크 말씀 주셨는데, 어, 이사님께서 개인적으로 좀 비트코인 생태계에서 주목하고 계시는 이 프로젝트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건 라이트닝 네트워크라고 생각해요. 네, 라이트닝 네트워크는 아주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 제가 작가님한테 일 비트코인을 보낼 때, 일 비트코인을 여러 번 보낼 때 그거를 매번 transaction을 on-chain에 올리지 않고 블록체인에 담지 않고 다른 데 쌓아놨다가 결과값만 이제 결국 그래서 몇 비트 보냈는데 <laughs> 오 비트 보냈다, 오 비트 보냈다는 것만 이제 기록을 하는 거죠. 그래서 아무래도 전송 속도가 훨씬 빠르고 실제 일상생활에서 비트코인으로 결제를 뭔가 하거나 송금을 할 수 있는 수준까지 이 기술의, 기술의 진보를 이뤘어요. 그리고 라이트닝 네트워크가 나오니까 이제 드디어 결제 앱들이 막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비트코인 결제 앱들이 막 이제 많이 나와 있고 지갑들이 많이 나와 있고, 그래서 그걸로 송금하기, 해외 송금하기, 뭐 상점에서 결제하기 이런 것들이 어, 활발해지고 있죠. 미국에서는 캐시앱이라고 하는 이제 굉장히 유명한 결제 솔루션 앱이 있는데 그 앱이 라이트닝 네트워크를 통해서 무료로 비트코인 전송하고 이제 가맹점 포스기와 다 연동을 해가지고 결제도 할 수 있게 하고 그렇게 이미 다 팔, 그 펼쳐져 있거든요. 우리나라도 그래서 이거는 시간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비트코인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이 늘어나면 그런 분들이 쓸 수 있게 하는 인프라도 분명히 늘어날 거고, 그래서 라이트닝 네트워크가 지금보다도 훨씬 더 크게 많이 쓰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 비트코인을 이제 우리 실생활에 계속해서 채택하는 과정에서는 라이트닝 네트워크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들이 있는데, 또 어떤 이제 일각에서는 이제 과거에는 어떻게 보면 레이어 투가 결제에 많이 포커싱이 맞춰져 있다가 지금은 어떤 또 트렌드 같은 부분들이 영향이 있습니다. 사실 지금 불장이 다가오고 하니까 뭔가 이제 다른 어떤 목적들을 위해서 많이 활용이 되려고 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smart contract를 이용해서 뭐 DeFi 서비스도 이용하려고 하고 여러 가지 시도들이 늘어나고 있는데, 그래서 거기서 어떻게 보면 대표적인 프로젝트들이 뭐 스택스라든지 말렉스 이런 프로젝트들 좀 언급이 되는데, 그런 프로젝트들에 대해서는 어, 이사님은 좀 부정적인 관점이신가요?
네, 좀 부정적입니다. <laughs> 왜 그러냐면 인센티브라는 게 존재를 합니다. 모든 네트워크에는요. 그 인센티브 구조가 흔들리면 안 되거든요. 근데 이 스택스는 인센티브 구조가 흔들려요. 간단히 설명드리면 비트코인은 채굴자가 채굴을 하죠. 그리고 그 채굴을 하면서 보상을 얻는 것 때문에 계속 채굴을 하고, 그게 이제 네트워크의 보안이 유지되는 비결이잖아요. 근데 만약에 어떤 제이의 뭔가가 생겨서 내가 그냥 여기에 채굴을 똑같이 하고 있어도 그 제이의 뭔가에서도 또 보상이 나한테 주어진다고 하면 이 채굴자 입장에서는 안 할 이유가 없겠죠. 그러니까 영향력을 미치려고 할 겁니다. 이게 되게 하려고. 그게 스택스예요. 스택스는 코인의 side chain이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별도, 별도 토큰이 존재하고 스택스라는 토큰이 존재하고, 그 비트코인과의 연계성을 위해서 이제 스택스를 staking을 하면 비트코인을 리워드로 주고 뭐 이렇게 이제 구조를 짜놨어요. 그러면 그 위에서 staking을 거는 사람들은 아마도 비트코인을 많이 가지고 있는 고래들이거나 아니면은 어, 비트코인 관련된 뭐 채굴이라던가 뭐 아니면 그런 인프라 활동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겠죠. 그런 사람들이 스택스를 사서 또는 뭐 어떻게든 얻어서 staking을 걸고 고래가 되는 거죠, 말하자면. 그런 구조는 이더리움이나 뭐 다른 알트코인들이 가지고 있는 그 구조와 상당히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비트코인 일단은 디파이나 뭐 엔에프티나 이런 것들이 굳이 비트코인 위에 필요하냐 이런 거 질문은 좀 논외로 하고, 그 구조만 놓고 봤을 때 비트코인의 인센티브 체계를 흔드는 구조이기 때문에 단점이 있고, 그래서 이제 지속되기 좀 어려운 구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럼 어떻게 보면 이사님의 말씀 이제 들어보면은, 어, 뭔가 이렇게 스택스에 대해서 말씀해 주신 부분들은 이번 시즌에는 어쨌든 스택스가 워낙에 환호를 받고 있다 보니까 사실 이번 대세 상승장까지는 많은 또 예측들이 스택스가 꽤 갈 것이다 라는 예측들이 많이 있는데, 그것과는 무관하게, 어, 장기적인 전망으로 봤을 때는 그런 결점들이 분명히 향후에는 문제의 소지로서 작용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게 맞겠네요.
맞습니다. 네. 비트코인의 인센티브 structure를 흔들리지 않는 레이어 투나 쓰리가 성공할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보면 또 계속 이 시장에서 새로운 시도들이 나오고 있으니까 더, 더 진보한 방법들을 또 우리가 지켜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이더리움과 비트코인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들 나눴으니까 이제 마지막으로 이더리움과 알트코인 몇 가지 정도만 좀 짚어보겠습니다. 자, 먼저 비트코인 반감기에서 이제 비트코인 가격이 상승을 하게 되면은 알트코인도 과거처럼 이렇게 폭등 랠리를 이어갈 거라고 보시나요?
이번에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비트코인 가격이 올라간 이유가 이티에프가 거의 대부분이라서. 근데 이티에프는 일단은 cash issuance redemption이라고 해서 현금으로 비트코인을 사는 구조잖아요. 현금으로 직접 이티에프를 이슈하는 게 아니고. 그래서 비트코인을 살 때도 또 오티씨를 사용하고 그러다 보니까 비트코인 가격에도 잘 반영이 안 되거든요, 이게.
바로바로 발현이 잘
네, 바로바로 반영되는 게 아니고 우리가 알고 있는 거래소 가격이라고 하는 게 결국 이티에프 가격, 이티에프의 어떤 매수나 이런 매수세에 크게 영향을 받지 않는 상황이에요. 이티에프를 통해 자금이 모여도 그게 비트코인이 거래되는 거래소로 많이 spillover돼서 넘어오는 게 이전 상승장보다는 훨씬 덜한 거죠. 네, 그러니까 알트코인 가격이 오를 때는 비트코인으로 많이 자금이 들어오고 비트코인이 많이 올랐을 때 이제 순환매 형식으로 알트코인으로 많이 넘어오는 게 컸는데, 거래소로 애초에 유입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이 자금이 주식 시장에서 이티에프를 통해서 들어온 거다 보니까, 그리고 그 비트코인은 또 장외에서 산 것들이다 보니까 그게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알트코인이 이번 상승장에는 아주 선별적으로 뭐 비트코인을 아웃퍼폼하는 것들만 있을 뿐 대부분의 알트코인들은 잘 오르지 않을 가능성이 좀 클 것 같습니다.